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것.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여러분은 이천이십 년 범의 해가 시작되면서 어떤 소원이나 바람을 가지고 시작하셨습니까? 건강이나 가정의 행복과 평안, 신앙의 성장 등을 소원으로 가지셨을 것입니다. 또 하는 일이 잘 되길 바라는 소원을 가지고 출발하셨을 것입니다. 서울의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의 한켠에 마련된 이천이십이 년 새해 소망을 적는 공간에는 여러 소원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가족의 건강이나 행복, 취업 성공, 청약 당첨 등의 소원에서부터 코로나가 멈추고 대학을 등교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소원과 코로나가 끝나고 장사를 마음껏 하게 해달라는 소원들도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소원을 빌 때 가장 간절하게 바라는 것을 빕니다. 지금 당장 해결되었으면 좋겠다든지 매우 소중하게 여기는 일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원들을 빕니다. 그리고 눈앞에서 당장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불치병이 낫게 되는 것이나 그러한 기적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일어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며 소원을 빌긴, 빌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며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 가운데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소원은 배고프지 않게 먹는 것, 목마르지 않는 것, 고기를 실컷 먹어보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장막 주변에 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먹을 분량을 거두어 음식을 만들고 먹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고 메추라기가 진영에 가득 내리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하는 바는 육신이 배부르게 먹고 시원한 물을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광야 사십 년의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만을 바라보며 살아갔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 중에서 매일 먹었던 만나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의 양식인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참떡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참떡은 세상에 영생을 주는 떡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삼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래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던 만나는 육신의 떡이었지만 지금 유대인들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한 번에 육신을 배부르게 하는 떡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영혼이 영원히 살게 하시는 영생의 떡이십니다. 우리가 영원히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도록 만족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떡을 먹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사십 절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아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영광의 부활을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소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만족을 얻고 풍성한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영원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에 영광의 부활을 하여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려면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것은 단순히 육신의 배부름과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신의 참만족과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님과 대화하며 우리 주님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넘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과 죽으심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참 만족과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썩어 없어질 육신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참 만족과 참 안식을 위하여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손대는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계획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펼치기 위하여 형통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생의 만족을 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당회와 재직회를 축복하시고 교육부 위에 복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참 만족과 참 기쁨을 허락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